1과 대인관계. 말하기. 1. 잠시드 씨가 고민을 이야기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잠시드 씨, 우리 회사에 온 지 일주일 됐지요? 이제 적응 다 했어요? 좀 힘들지만 적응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힘든 게 있어요? 힘든 게 있으면 말해봐요. 아직 사람들을 대하기가 어렵고 일하는 방법도 잘 모르고 해서 좀 힘듭니다. 여기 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요. 좀 익숙해지고 동료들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면 될 거예요. 네, 반장님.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요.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2과 성격. 말하기. 1. 고천 씨가 아이 성격에 대한 고민을 이야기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고천 씨, 무슨 일이 있어요? 얼굴이 안 좋아 보여요. 우리 아이 성격 때문에 고민이에요. 성민이 성격요? 네. 애가 저를 닮아 성격이 많이 내성적이거든요. 한국에 온 지 2달이 넘었는데 학교 친구들과 아직 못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요? 걱정되시겠어요. 그럼 아이한테 동아리나 봉사활동을 시키면 어떨까요? 우리 아이는 봉사활동을 한 후부터 성격이 외향적이고 밝아진 것 같아요. 그렇군요. 이따 집에 가서 우리 아이하고 얘기해 볼게요. 고마워요. 3과 지역 복지 서비스. 말하기. 1. 후엔 씨와 미호 씨가 복지시설 이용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어머, 미호 씨! 컴퓨터를 배우세요? 네. 혼자 책 보고 공부하다가 요즘은 동네에 있는 문화체육센터에서 배우고 있어요. 와, 저는 우리 동네에 그런 시설이 있는지 몰랐어요. 수업은 언제 해요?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 7시부터 8시까지 해요. 요리, 수영, 컴퓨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한번 알아보세요. 그렇군요. 저도 알아봐야겠어요. 매달 마지막 주에 일주일 동안 신청을 받아요. 자세한 것은 문화체육센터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 보세요. 사과, 교환과 환불. 말하기. 1. 옷가게에서 라흐만 씨가 직원과 이야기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제 산 건데 단추가 떨어져가지고 교환하고 싶은데요.
아, 그러세요? 잠시 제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 새 제품인데 색상이나 디자인이 맞는지 확인해 보시겠어요?
이거 좋습니다.
그럼 이걸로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결제하신 카드하고 영수증은 가지고 오셨지요?
네, 여기요.
이 제품도 교환이나 환불 원하시면 일주일 이내에 가격표 제거하지 마시고 가져오세요. 5과 소비와 절약. 말하기. 1. 후엔 씨가 이웃과 생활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후엔 씨, 뭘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이번 달 난방비가 29만 원이나 나왔어요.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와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그렇게 많이 나왔어요? 한국 겨울 날씨가 너무 추워서 계속 보일러를 틀었거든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럴 때는 온도를 조금 내리고 옷을 따뜻하게 입는 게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해요. 6과 주거 환경. 말하기. 1. 후엔 씨가 이사 온 사람에게 주변 시설과 환경에 대해 알려줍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저 어제 이 동네로 이사 왔는데요. 아, 그러세요? 반가워요. 아이가 놀러 가자고 해서 그러는데 혹시 동네에 아이가 놀 만한 곳이 있나요? 105동 앞에 놀이터가 있어요. 그리고 아이가 자전거 타는 것을 좋아하면 산책로에 가는 것도 좋아요. 놀이터에서 산책로 입구가 보일 거예요. 그렇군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쭤보길 잘했네요. 궁금한 게 있으면 또 물어보세요. 7과 문화생활. 말하기. 1. 라민 씨와 아나이스 씨가 공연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오늘 본 연극 어땠어요?
저는 계속 웃다가 울다가 했어요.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제일 마지막에 배우들이 모두 같이 춤추는 장면이 기억에 남아요.
저는 배우들의 표정까지 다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맞아요. 저도 이번만큼 무대 가까이에서 연극을 본 적이 없어요.
제 친구가 이 연극을 추천할 때 꼭 앞좌석에서 보라고 했거든요.
앞좌석은 정말 좋은 선택이었어요. 우리 또 공연 같이 봐요. 8과 음식과 요리. 말하기. 1. 고천 씨가 후엔 씨에게 죽 끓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제가 요즘 속이 좋지 않아 밥을 못 먹는데 어떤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 좋을까요? 소화가 잘 되는 야채죽은 어때요? 요리하기도 아주 쉬워요. 어떻게 만들어요? 좀 가르쳐 주세요. 먼저 밥에 물을 넣고 끓인 다음 채소를 썰어 넣고 끓여요. 얼마나요? 큰 채소가 익을 때까지 끓이면 돼요. 오래 걸리지 않아요. 간단해요. 우와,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요. 집에서 만들어 먹어야겠어요. 그래요. 만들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물어보세요.
9과 고장과 수리. 말하기. 1. 아나이스 씨가 서비스 센터 직원과 이야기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노트북에 문제가 있어서 서비스 문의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고객님. 어떤 문제가 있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제부터 전원이 안 켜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갑자기 문제가 생긴 건가요? 혹시 다른 문제는 없으셨어요?
며칠 전부터 속도가 좀 느려졌어요.
고객님, 가까운 서비스 센터에 방문하셔서 점검을 받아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예약 좀 부탁드려요. 10과 취업. 말하기. 1. 라흐만 씨와 아나이스 씨가 구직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아나이스 씨는 무슨 일을 하고 싶어요?
네, 저는 무역회사에 취직하고 싶어요.
아, 그러세요? 아나이스 씨는 한국말을 어느 정도 할 수 있으니까 문제 없을 거예요.
그런데 한국에서 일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해요?
무역회사에 취직하려면 컴퓨터를 할 줄 알아야 해요. 그러니까 이력서를 정성껏 쓰고 컴퓨터 자격증도 미리 따놓으세요.
네, 그럴게요. 11과 부동산. 말하기. 1. 라민 씨와 부동산 중개인이 부동산 중개소에서 이야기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집 좀 보려고 하는데요.
어서 오세요. 어떤 집을 구하세요?
방 2개인 월세 빌라를 찾고 있어요.
잠깐만요. 마침 새로 나온 집이 있어요. 남향인데다가 새로 수리해서 깨끗하고요.
아, 그래요? 근처에 지하철역이 있으면 좋겠어요.
네, 있어요. 걸어서 5분 거리에 지하철이 있어요. 한번 보시겠어요?
네, 지금 바로 보여주세요.
12과 전통 명절. 말하기. 1. 안젤라 씨와 과장님이 명절 풍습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안젤라 씨, 명절 잘 보냈어요?
네, 잘 보냈어요. 과장님도 연휴 동안 잘 지내셨어요?
고향 부모님 댁에 다녀왔어요. 아무리 바빠도 명절에는 부모님을 뵈러 가니까요. 그런데 안젤라 씨, 설날에 떡국 먹었어요?
아니요. 설날에 떡국을 먹어야 해요?
그럼요. 안젤라 씨, 한국에서는 해가 바뀔 때 나이가 한 살 많아지잖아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설날에 떡국을 먹어야 나이가 한 살 더 많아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생일이 안 지났는데 한국 나이로는 한 살이 더 많은 거군요. 과장님 덕분에 한국 문화를 잘 알게 됐어요. 13과 직장생활. 말하기. 1. 안젤라 씨와 직장 선배인 드미트리 씨가 직장 생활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안젤라 씨, 무슨 안 좋은 일 있었어요?
얼마 전에 부장님이 저한테 중요한 계약서를 번역하게 하셨거든요. 그런데 어려운 말이 많아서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그럼 미리 선배나 동료들한테 물어보지 그랬어요.
사람들은 제가 잘 적응해가는 줄 아는데 물어보기가 창피하더라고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럴 때는 내가 한 게 맞는지 주변 사람들에게 계속 물어보는 게 제일 좋아요.
14과 인터넷과 스마트폰. 말하기. 1. 아나이스 씨와 라민 씨가 스마트폰을 활용한 공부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라민 씨, 한국어를 재미있게 공부하는 방법이 있어요?
요즘은 누구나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잖아요. 스마트폰으로 한번 공부해 보세요.
그래요? 어떻게요?
저는 한국어 어휘 앱을 설치해 놓고 심심할 때마다 공부해요. 그걸로 해보니까 아주 재미있어요.
와, 좋은 방법이에요. 꼭 책을 봐야 공부할 수 있는 게 아니네요.
맞아요. 아나이스 씨도 필요하면 무슨 앱인지 알려줄게요.
고마워요. 앱 이름 좀 알려주세요. 저도 바로 해볼게요. 15과 고민과 상담. 말하기. 1. 고민이 있는 아나이스 씨가 선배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선배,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어요?
어, 안 그래도 커피 한 잔 하려던 참이었어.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저 요즘 한국어 실력이 통 늘지 않는 것 같아서요. 단어장도 많은데 외우자마자 금방 잊어버려요. 어떡하죠?
공부를 해도 실력이 안 늘어서 고민이구나.
네, 맞아요. 계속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무엇보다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매일 예습하고 수업 후에 바로 복습하고.
선배, 좋은 말씀 고마워요. 선배 말씀대로 한번 해볼게요. 16과 기후와 날씨. 말하기. 1. 아나이스 씨와 라민 씨가 야외 행사 계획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다음 대화처럼 이야기해 보세요. 일기예보 봤어요? 내일 미세먼지가 심하대요. 기온도 많이 떨어지고요.
아, 체육대회 하기로 한 날에 날씨가 이래서 걱정이에요.
그러게요. 사람들이 날씨 때문에 힘들어할 텐데 괜찮을까요?
아니요. 내일 같은 날에 야외 행사는 무리예요. 체육대회를 다른 날로 연기하는 게 어때요?
그게 낫겠죠? 제가 빨리 사람들에게 연락할게요.